안녕하세요. 저는 전주센터 가입 일 팀 일공일 홈에 있는 정충열입니다. 제가 늘 MVP 할 때는 운이 좋게 되는 것 같습니다. 팀원들도 같이 함께 으쌰으쌰해서 함께한 엠브이피여서 너무 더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노하우는 고객들이 어떻게 보면은 원하는 거를 다 가지고 사실 전화를 주는 부분이거든요. 그거를 누가 더 빨리 파악하냐에 따라 성공과 실패로 나눠지는 것 같은데, 좀 고객이 그 원하는 거를 좀 제가 좀 더 빨리 파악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다음 달 엠브이피는 또 제가 되고 싶지만 또 되시는 분 너무 축하드리고, 이게 매년 받는 사람만 사실 받는 것 같아요. 이번엔 좀 새로운 <laughs> 사람이 받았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 음, 팀장님은 굉장히 롱다리시거든요. 그래서 키가 크시고, 음, 눈이 굉장히 크세요. 그리고 머리를 항상 이러고 다니세요. 제일 키가 크거든요. <laughs> 우리 만수 팀장님은 외형적으로 봤을 때 딱 보면 와, 왜 이렇게 키가 크지? 라는 생각이 좀 차갑게 생기셨어요. 딱 봤을 때. 근데 막상 대화해보면 즐겁게 좀 대화를 자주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. 충열아, 올해 고생했고 내년에도 더 고생해라. 화이팅! 가입홈 일 팀 화이팅! 안녕!